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썩지 않을 면류관을 향해 달리자 말씀 주셨습니다. 단순히 이것은 그 뭔가를 지켜야 된다, 안 지켜야, 안 지켜야 된다 이런 수준의 얘기가 아니죠. 진짜 해야 될 것은 따로 있는데 서론에 자꾸 당연한 것 때문에 싸워요. 그죠? 지나갈 것 때문에 싸워요. 썩어질 것 때문에 몸부림쳐요. 왜 교회들이 나눠져서 싸우고 신앙생활하는데 많은 갈등을 겪고 진짜 해야 될 복음 위한 일은 하지 못하느냐? 대부분 눈에 보이는 썩어질 것을 위해서 몸부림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떠나 있는 사람은 물고기가 물을 떠난 것처럼 몸부림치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땅에서 뽑히면은 말라 죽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인간은 뭔가 참아도 그 한계 오게 돼 있어요. 왜냐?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면은 사람이 이해가 안 돼요. 아, 저 사람 왜 계속 도박에 빠지는가? 계속 저 말도 안 되는 짓을 왜 계속 하느냐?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은 몸부림치며 산다니까요. 성공을 위해서요. 열심히 뛰는 겁니다. 왜 그 횟집 가면은 물고기 이제 살아있는 거를 떠서 주잖아요. 예, 뜰채로 떠서 딱 꺼내면은 막 뛸 거 아닙니까? 당연히 본능적으로 막 열심히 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뭐라 하죠? 아, 살아있네 그럽니다. 근데 사실은 죽은 겁니다.
그 사실은 이제 죽잖아요. 죽어 있는 상태잖아요, 사실은. 물고기가 물을 마음대로 헤엄치고 다녀야지. 그 횟집에서 이제 뜰채에 뜨였으면 이미 죽은 목숨 아닙니까? 그게 그 찰나의 순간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 몸부림치는 거예요. 몸부림치다가 뭐도 됐냐? 막 가수도 되고요. 하나님 떠나 있는 그 상태에서 뭔가 진짜 뭘 찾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무언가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몸부림치다 보니까는 법관도 되고요. 몸부림치다 보니까 의사도 되고요. 몸부림치다 보니까는 대통령도 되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잖아요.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걸 욕할 수도 없어요. 왜냐? 그게 본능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려고 뛰는데 사실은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 행복이 없습니다. 왜냐? 생명이 없기 때문에. 어떤 생명이냐? 숨쉬는 목숨 붙어있는 생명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이 없어요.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어요. 이 땅에 있는 그런 생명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생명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했어요. 그 부활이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 생명 되시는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모르니 계속 주리고 목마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뭔가 채워 넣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데 뭐 말도 안 되는 뭐 누가 자기가 하나님이다 하고 이렇게 믿는 그런 사이비에도 무식한 사람들만 가는 게 아니에요. 뭐 대학 교수도 가서 앉아 있고요. 거기에 막 연예인도 가서 앉아 있고요. 왜 그렇습니까? 갈급한 걸 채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인간이 하나님 못 만나니까는 사실은 짐승만도 못하게 돼버립니다. 말도 안 되는 걸 막 찾아서 다니고 저, 저 사람이 하나님이다 하는데도 막 따라가고요. 왜 그러냐? 허해서 그래요. 채워지지 않아서 그래요. 그 채울 수 없는 구멍을 뭘로만 채울 수 있느냐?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어요. 그걸 못 만나니까는 몸부림치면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막 달려간다잖아요.
어, 대단히 유명했던 여자 배우가 있어요. 마릴린 먼로라는 그 여자가 이제 약물 과다 복용으로 죽었잖아요. 그 전에 이미 어마어마한, 지금 같은 온라인 시대 아닌데도 어마어마한 팬레터를 매일 받고요. 거의 막 트럭으로 가지고 오고요. 인기가 대단했어요. 그죠? 어마어마한 인기, 어마어마한 부는 따라왔죠. 근데 이 먼로가 뭐라고 했냐? 나는 매일 출발선 앞에 서는 것 같다 그랬어요. 자기가 쓴 고백에 매일 출발선에 선다고 해가지고 아, 너무 새롭게 시작한다는 뜻인가 좋은 뜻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이룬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 그리고 난 또 달려간다. 저는 이 썩지 않을 면류관을 향해 달리자 이 말씀 봤는데 그 마릴린 먼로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은 방향도 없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뛰는데 매일 허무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 그죠? 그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래, 돈을 많이 벌면 뭐합니까? 행복이 없는데. 성공하면 뭐합니까? 만족이 없는데. 대단한 자리에 올라가면 뭐합니까? 내 인생에 의미가 없는데. 그죠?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막 그러면 다른 사람 위해서 막 봉사하고 보람을 찾으면 되겠습니까? 그 테레사 수녀가 뭐라고 했느냐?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존경할 만한 사람이고 누가 그렇게 감히 할 수 있습니까? 일평생을 바쳐서 희생하고요. 위인전도 나, 많이 나왔잖아요. 마더 테레사에서. 근데 테레사가 보낸 자기 그 주교인가 추기경, 추기경인가한테 보낸 편지가 나중에 공개됐잖아요. 자기는 허무하다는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 계신지 하나님 만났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런 글을 쭉 썼어요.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 아, 겸손해서 그렇다래요. 아닙니다. 솔직한 고백. 답이 없는 거예요. 솔직한 고백이에요. 답을 못 찾은 거예요. 하나님 만나지 못한 거예요. 왜냐? 만날 길을 못 찾아서. 우리의 노력과 선행으로, 우리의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지만 만날 수가 없어요. 뭔가 썩을 것을 위해서 막 달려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진짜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몸부림치는 것뿐입니다. 방향을 잃고 막 돌아다녀요. 방황해요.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빠르게 달려간다고 존경합니다. 남들보다 더 앞서 나간다고 존경해요. 찬사해요. 위인전 써내요. 그런데 인간은 행복이 없어요. 그런 우리를 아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그러한 우리를 아시고 건져내기로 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길이다 말씀하셨어요. 내가 참 진리다. 세상 다 거짓말이니까요. 내가 생명이다. 하나님 떠나 있는 자에게 하나님 만나는 생명, 유일한 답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어요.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우리들 말해요. 혈과 육에 속하였으면, 그리고 우리 다 끝이 있잖아요. 몸을 입고 있잖아요. 그도 예수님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우리랑 같은 사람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이랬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이유는 죽기 위해서라고 말해요. 죽음을 통하여, 죽음을 통과해서 지나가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죽음을 거치시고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박살내시고 십오 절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어떻게 해요? 놓아주려 하십니다. 놓아주려 하십니다. 한평생 방향도 모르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그 노, 노예되어 있는 인간을 어떻게 해요? 놓아주려 하십니다. 그 예전에 어디 그 영상에서 보고 알았어요. 아, 그, 그게 뭐죠? 책에도 나오더라고요. 무슨 얘기가 있냐면 어, 런닝머신이 원래는 고문 도구였대요. 근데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그 뒤에 멈추는 버튼이 없어요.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계속 뛰어야 되는 겁니다. 그 런닝머신 처음에는, 지금은 우리는 운동 도구로 쓰잖아요. 처음에 만드는 게 사람 괴롭히려고 만든 거예요. 지금도 좀 그것 때문에 괴롭죠. <laughs> 그 계속 돌아가니까 안 뛰면 뒤에 이제 떨어져 죽는 거예요. 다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뛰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지쳐 쓰러질 때까지. 그 엄청 어, 잔인한 도구로 썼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아, 이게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의 모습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뛰긴 뛰는데 왜 뛰는지 모르고 나는 떨어지기 싫어서 뛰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 진짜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불안해서 한다니까요. 불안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왜 해요? 불안해서 해요. 자기 인생이 막 끌려가는 거예요. 그게 종노릇 아닙니까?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옛날 것은 지나갔다 했어요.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했어요. 그리스도 안에 이미 예전에 있었던 나는 죽었어요. 하나님 없는 나는 죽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시는 것이다 했어요. 그러면 내 맘대로 산다는 말이냐? 자유는 아닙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방향을 가지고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걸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소원하시는 그 소원에 내 방향을 맞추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경기하는 자로. 그전에는 고문당하는 자였는데 경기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썩지 않을 면류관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뭘 얘기하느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자기 수준, 자기 기준 때문에 싸워요. 바울이 뭐라고 하냐? 내가 그 다른 사람들에게 맞추는 정도가 아니라 종이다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말해요. 어, 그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이 하는 말도 들으면서 이방인들 중에서도 막 예수 믿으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한 번씩 와서 회개하면 된다, 뭐 그렇게 할 필요 있냐, 나 하나님 자녀인데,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난 자유롭다 그랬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뭐가 됐어요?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했어요. 그 사람들을 살리려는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이십 절에 유대인의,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들에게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그래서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그들 수준에 맞춰서 나도 맞춰준다 이 말이에요. 기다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정죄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겁니다. 무조건 살리는 거예요. 율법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율법 얘기를 하면서 율법 없이 막 방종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율법에 묶이도록, 그죠? 그리스도의 율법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그 전에는 두려워서 막 지키는 율법이에요. 그리스도의 율법은 뭡니까? 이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가시면서 기뻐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죠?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으로입니다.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는 모든 게 회복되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수준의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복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전에는 막 어떻게 하면은 어, 구원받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지킬까, 어떻게 하면은 내가 당하지 않을까, 이런 몸부림이었다면 이제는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을 따라서 달려가고요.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러니까 그러하게 그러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사람, 자들이 타달리는데 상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진짜 해야 될 것을 놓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진짜 해야 될 중요한 걸 놓치고 그냥 어영부영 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내 기준, 내 수준 따라서. 그죠? 진짜 해야 될 복음을 위해 다른 거는 내려놔도 되잖아요. 진짜 해야 될 그 중요한 게 있으면 다 버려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비유가 뭐냐? 보화밭 비유예요. 값진 진주 비유예요. 보화밭이 그 밭 밑에 보화가 잔뜩 숨겨져 있는데 그걸 사기 위해 이것저것 다 팔아서 사지 않겠냐. 값진 진주를 진짜 아는 사람 얼마 없습니다. 그 가치를 아는 사람만 알아요. 그걸 알아보는 사람이 그 가치를 알고 그걸 얻기 위해서 다 희생해도 괜찮지 않겠냐, 예수님의 얘기예요. 무슨 말입니까? 진짜 복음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계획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기준에 맞춰 살고 있습니까? 진짜 복음을 위한 것이라면 다 버려도 내 이득이에요. 왜냐? 하나님 나라에 더 큰 축복이 내게 이미 있어요. 그건 기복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기복적인 걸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있습니까? 그것이 순교자의 길일지라도, 그것이 희생하는 길일지라도 영원한 상급이 내게 준비되어 있는데, 그죠? 그래서 지금 당장 무슨 뭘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막 주님을 위해서 희생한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거예요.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닌 그 영원한 면류관을 향하여 달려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미션은 뭐냐? 그 내 나름대로의 응답을 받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따라서 응답받는 겁니다. 언약의 말뚝을 내 안에 딱 세우는 거예요. 언약의 말뚝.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복음을 알고 누리고 그 안에서 단단히 세워지는 것. 그게 응답 시작입니다. 견고하게 서지 않았는데 어떻게 거기 위에 담기겠습니까? 그릇이 준비가 안 됐는데 거기에 어떻게 그 중요한 곡식을 담겠냐, 보물을 담겠냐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언약 말뚝이 내 딱 세워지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내 각인된 거, 뿌리내린 거, 체질된 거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열방을 향해서 이제 가는 겁니다. 전 세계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살리는 이정표 따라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복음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복음, 다른 건 필요 없단 말이냐? 아닙니다. 오직 복음 하면 모든 걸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기도입니다. 다른 건 안 합니까? 기도 속에서 모든 게 나와지면 하나님이 일을 만들어가요. 그죠? 오직 전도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지금 지구를 움직인 이유가 구원 때문이니까요. 그 일에 방향 맞출 때 하나님은 내 능력, 내 힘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썩을 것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썩지 않을 영원한 하늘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심 믿습니다. 오늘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 일을 위하여 모든 것 드릴 때 하나님께서 완전히 책임지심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